안녕하세요. 수정명품다육입니다. 예, 저 아까 <laughs> 한번 찍었다가 일어나서 다시 찍어요. <laughs> 아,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예, 그동안 안 보여드렸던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 보여드렸던 거, 네, 오늘 처음 안 보여드렸던, 그 전에 안 보여드렸던 거 보여드립니다. 네, 처음에 예, 맘모스금이요. 맘모스금. 네, 맘모스금 금이 좋죠. 잘 들었어요, 금이요. 네, 골고루 다 잘 들었습니다. 맘모스금. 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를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십삼 센티미터. 네, 맘모스금. 자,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 드릴게요. 네, 좋지요. 네, 좋습니다. 삼십만 원 드립니다. 맘모스금. 네. 네, 다음에는 아주 귀한 거 스텔라 철화를 보여드릴게요. 스텔라 철화 가격 먼저 보고 시고 할까요? 삼십만 원짜리예요. 삼십만 원. 스텔라 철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엮여가고 있습니다. 스텔라 철화. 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예, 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예, 스텔라 철화. 예, 요거 삼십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삼십만 원. 예, 이거 잘 키워놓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잎도 환엽이고 또 철화 자, 자체가 변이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 좀 소장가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스텔라 철화 삼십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하울시아, 요즘에 또 하울시아가 또 많이 또, 어, 찾, 찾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울시아 한번 올려볼게요. 예, 이거 판도라라고 해요. 판도라. 판도라. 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판도라 두 개. 네, 요거 사이즈를 한번 보실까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판도라. 네, 이만 원씩이에요. 판도라 이만 원씩. 예, 이만 원씩 드립니다. 두 분만 모실게요. 그 다음에 스텔라 변이. 네, 스텔라 변이. 아, 상당히 좋아요. 아주 잎도 엄청 두껍고요. 네, 잎도 굉장히 두꺼워요. 왜 스텔라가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데 얘는 지금 안에서 황색을, 노란색을 띠고 있어요. 유전자를, 그래서 이 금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스텔라 변이. 네, 요거 십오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십오만 원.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네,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스텔라 변이, 네, 요거 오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네, 다음에는 블랙마리아 요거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이만 오천 원 까맣게 물드는, 끝에 물드는 그런 멋진 아이입니다. 예, 자구도 하나 있어요. 네, 요거 자구 하나 있는 거는 이만 오천 원. 또 뒤에 요 자구 없는 게 있어요. 네, 요거는 이만 원. 근데 더 커요, 이게. 아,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한 이십 센티미터 거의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 거의 돼요. 아, 지금 저 앞에 카메라 앞에 이렇게 지금 많이 지저분한 게 있어요. 그런데 오늘 다이를 정리하다가, 아, 시간이 지금 이렇게 보니까 영상 찍을 시간이 벌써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리 못하고 내일로 미루고 영상을 찍는 중입니다. 네, 블랙마리아, 네, 이만 오천 원. 자구 있는 건 이만 오천 원, 자구 없는 것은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천 원 차이입니다. 천 원 차이. 나 같으면 천 원 차이면 어떤 거 할까요? <laughs> 네, 그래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예, 라우치, 선인장 라우치. 이 군생이, 어, 이렇게 많습니다. 너무 많이 옹기종기 있어요. 네, 아주 오물조물 다 있어요. 아우, 수십 개 됩니다. 저보고 이거 몇 개인가 세워달라고 하지 마세요. 저 못 셉니다. <laughs> 네. 네, 라우치 실생이 이만 원이에요. 실생입니다. 접목 아니에요. 실생 꽃 피면 꽃도 참 멋있고요. 네, 라우치 실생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아, 사이즈가, 아, 이거 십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 됩니다. 십 센티미터. 어디다 달을 대나요? 네, 여기. 네, 십 센티미터 됩니다. 네, 라우치 실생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스텔라 금을 보여드릴게요. 스텔라 금. 예, 스텔라 금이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그런데 요거 지금 이제 막 이제, 어, 발현하고 있는 그런 금입니다. 예, 금이 상당히 그래도, 어, 앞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환엽에다가, 예, 금, 금줄도, 어, 그 속까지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요거 삼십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네, 금 보시지요? 보이시죠? 여기 보면 이 속에도 지금 자 약간 찌그러지고 있죠. 요것이 지금 유전자를 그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덜 자라, 금이 있는 쪽에 덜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찌그러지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이거 저 같으면 적심 한번 딱 해서, 아, 자구 한번 받아볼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스텔라금 삼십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다음에는 요즘에 아주 너무 핫한 그런 아주 한참 막 뜨고 있는, 어, 고무풍선처럼 뜨고 있어요. 젤리. 요, 저 이름 모릅니다. 이거 저희 농장에서, 어, 이렇게 저렇게 해서 나왔는데 이거 저 이름 잘 몰라요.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 모르고요. 이거 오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젤리. 예, 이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오만 원 드립니다. 먼저, 예, 먼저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제 눈으로 봐서 좋은 거를 먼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먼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아, 젤리 모양이 다 괜찮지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 젤리가 아주 맑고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앞으로 한번 해볼 만한 그런 겁니다. 네, 품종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젤리 오만 원씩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벤바디스 금을 보여드릴게요. 벤바디스 금. 네, 벤바디스가 아, 이렇게 금이 나왔어요. 그래, 벤바디스 금. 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벤바디스 금 두 개. 육만 원씩 드리고요. 사이즈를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 센티미터. 네, 벤바디스 금 육만 원 드립니다. 예, 일 센티미터에 만 원씩이네요. 그럼. <laughs> 그렇죠? 네. 다음에는, 아, 세인트 루이스를 보여드릴게요. 세인트 루이스. 이렇게. 세인트 루이스 금이 아주 잘 들어있어요. 하나도 어디 뭐 치우침 없이 잘 들어있습니다. 네, 오늘 특별가 요거 오만 원씩 드립니다. 오만 원씩. 세인트 루이스 금 오만 원씩이에요. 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보면 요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런 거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좀 이렇게 벌어진 거는 사이즈가 좀 더 나가고, 예, 오므라진 거는 덜 나가고 그렇습니다. 네, 세인트 루이스 금 오만 원씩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는 머큐리가 어제도 머큐리 올려서 뭐 손 가져가셨는데 이거 그거보다 더 멋있네요. 더 좋네요. 그렇죠? 네, 머큐리 아주 카리스마 있고요. 네, 요거 어, 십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십만 원. 네, 어제 이거만 못한 것도 십만 원 했었지요, 사실은. 근데 그거하고 이거는 품종이 다르기 때문에, 어, 같은 머큐리라도 포스가 달라서 그건 그거대로 좋고요. 예, 이건 이거대로 좋고 그렇습니다. 네. 좋죠? 네. 머큐리 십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이 궁뎅이 같은 이거 마우가니. 그렇죠? 마우가니. 아, 꼭, 아, 그렇죠. 궁뎅이 같죠? 네, 마우가니. 이게, 아, 지금 그래도 가격이 많이 착해져서, 예, 저기 여러분들 키울 만합니다. 여기 물 들은 것처럼 속에 이렇게 들어 생겨서 꼭 터질 것 같죠? 예, 요런 것이 매력이고요. 또 이게 마호가니 키우다 보면, 아, 색깔도 또 물도 잘 들읍니다. 붉은색으로. 네, 그래서, 예, 마호가니 요거 괜찮습니다. 예, 좋아요. 요거 사만 원씩 드릴게요. 마호가니 사만 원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마호가니 사만 원씩 다섯 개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에, 어떤 걸 보여드릴까요? 다음에는 에, 피, 필란시, 필란시 요거 붉은 꽃 피는 거 있고요. 필란시 붉은 꽃이지, 요게 붉은 꽃. 요거는 아마 꽃 폈다 졌어요. 그래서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 아, 요거는 아, 숫자 안 폈고. 그래서 필란시 요거 하나가 사만 원씩입니다. 필란시 사만 원. 네, 요즘에 이런 것들 많이 저 선호하시지요. 네, 저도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필란시 사만 원씩. 아, 사이즈가 뭐, 한 보면 큰 거는 한 삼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점 오 센티미터. 네, 그런데 이런 거는 또 옆에가 작은 대신 키가 크고요. 네, 하여튼, 아, 그렇습니다. <laughs> 사만 원씩 드립니다. 필란시 사만 원. 그 다음에는 도도선 보여드릴게요. 도도선. 아주 예쁘게 키웠어요. 예, 아주 잘 키웠어요. 물들은 것처럼. 옛날에는 이거 가격이 상당히 비쌌었는데 그래도 많이 떨어져서 여러분들과 같이 그래도 공유할 수 있어서 괜찮습니다. 도도선 요거, 아, 만 원입니다. 만 원. 예, 사이즈를 보실까요? 한 칠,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칠 센티미터, 육, 칠 센티미터. 네, 육, 칠 센티미터. 예, 도도선, 예, 도도선 요거 만 원씩 드리고요. 만 원씩입니다. 도도선 만 원. 그 다음에는 반젤리, 예, 반젤리 요거 이만 사천 원이에요. 이만 사천 원. 예, 무늬가 아주 예뻐요. 이렇게. 예, 이쁘죠, 무늬? 네, 이렇게. 네, 무늬가 이쁩니다. 이게 도, 이거 반젤리 이만 사천 원. 네, 오만 원 이하는 삼천 원 택비 별도로 있는 거 아시지요? 네. 네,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엔 칼큘러스가 이게 굉장히 <laughs> 고하나인데 그냥 한번 보여드리려고 사진 올렸습니다. 칼큘러스, 예, 두당 얼굴 하나가, 머리 하나가 오만 원씩이에요. 아, 참 너무, 너무 심해요. 그죠? 네, 오만 원씩. 이거 이십오만 원이고요. 요 뒤에는 삼 두, 삼 두짜리가 있어요. 요건 십오만 원. 요거는 오 두짜리 이십오만 원. 예, 이렇게, 예, 요런 아이들이 요즘에 뭐 굉장히 뭐 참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꽃 펴서 또 씨앗 받아서 다시 실생하시고 이렇게 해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에, 모든 상품, 오늘 상품 다 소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수정명품 다육이었습니다.